폭설로 인해 막혔던 하늘길과 뱃길이 점차 정상화되고 있습니다. 한국공항공사 제주지역본부에 따르면 항공기 운항이 재개되기 시작한 24일 계획된 항공편 479편 가운데 17편이 결항된 데 이어 25일은 예정된 항공편 465편 모두 정상 운항했습니다. 또 한국해양교통안전공단에 따르면 24일 여객선 3척, 25일은 2척이 날씨로 인해 결항됐지만 26일은 모두 정상 운항할 것으로 보입니다. 제주 전역에 쏟아지던 눈이 그치고 기온이 다소 올라가면서 대부분 산간도로 차량 통행이 재개됐습니다. 제주경찰청은 25일 오후 3시까지 천백도로를 비롯한 산간도로의 차량 통행을 해제했다고 밝혔습니다. 천백도로는 25일 오전까지 소형 차량 운행을 통제했지만 오후 3시부터 통제가 풀렸습니다. 하지만 일부 산간도로는 아직도 결빙 구간이 남아있어 소형 차량은 월동장구를 갖춰야 운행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성탄절인 25일 제주에서는 오후 5시까지 확진자 358명이 추가로 발생했고 누적 확진자는 36만 2천여 명으로 늘었습니다. 제주자치도에 따르면 신규 확진자 가운데 20세 미만은 64명, 20세 이상 59세 이하는 213명, 60세 이상은 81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위중증 환자는 1명, 격리 중인 확진자는 4천여 명, 누적 사망자는 235명입니다. 대통령 제주공약인 해녀의 전당 건립 사업을 위한 실시설계비 9억 원이 최종 확보됐습니다. 제주자치도는 해녀의 전당 건립 사업을 위한 실시설계비가 23일 국회에서 의결 확정됐다고 밝혔습니다. 전체 예산 482억 원 가운데 절반인 241억여 원을 국비 지원받는 사업으로 윤 대통령 제주공약으로 선정됐지만 정부의 긴축재정 기조로 국비 확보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벌이가 좋은 일자리를 찾아 삶의 터전을 떠나겠다는 제주 청년들의 비율이 크게 늘어났습니다. 제주자치도가 2022 제주도민 일자리 인식 실태조사를 벌인 결과 제주 지역 2천만 원 일자리를 택한 청년층은 49.6%인데 비해 수도권 3천만 원 일자리를 택한 청년층은 50.4%로 나타났습니다. 청년층은 또 취업이나 창업 활성화를 위해선 대학과 연계한 인턴십, 직장 체험 확대 지원 등을 제주자치도가 우선 추진해야 한다고 응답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 제주를 알아봤습니다.